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입니다. 자, 오늘 hb테크놀러지를 보실 겁니다. 제가 우리 여러분들께 hb테크놀러지 이천칠백 원까지의 상승은 너무나 당연한 상승입니다. 그러니 따라 들어가지 마세요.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렸거든요. 언제 말씀을 드렸어요? 어제 영상에서도 좀 말씀을 드렸지만 영상 말고도 소통방에서 여러분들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어제였습니다. 어저께 시월 십사일 날 여러분들께 hb테크놀러지 잡고 계신 분들 이천칠백 원까지는 당연한 상승입니다. 그러니 절대 따라 들어가지 마시고요. 그냥 관망하세요 라고 말씀을 드렸고, 반대로 이천칠백 원을 크게 한번 뚫고 안착할 때 여러분들의 매수 타이밍이 될 수 있겠다 라고 말씀을 드렸고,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죠? 맞아요. hb테크놀러지 다시 한번 언급을 좀 해드렸습니다. 오늘 어, 시월 십오일 여덟 시 오십이 분에 여러분들께 이천칠백 원까지 당연한 상승이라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추가 상승 보여주고 있지만 뭐라고 말씀드렸죠? 금일 눌림 구간 발생합니다. 그때 여러분들 매수 타점 될 수 있겠다. 자, 정확하게 여러분들 뭐다? 상승 후에 눌림 구간 발생하고 있습니다. 자, 내일부터 도지 캔들이 나온다거나 아니면 추가적으로 하락했다가 다시 한번 올라가는 뭐다? 이런 밑꼬리 캔들이 나왔다, 나올 때 여러분들과 함께 종가 매수 아니면 장중 매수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아직도 이 내용 절대 모르시면 안 되거든요. 자, 그 전에 hb테크놀러지에 어, 빠르고 민첩하게 대응하면서 우리 외국인들과 기관들이 쓸어 담을 때 나도 한번 매수 맥점에 매수해서 나도 한번 이젠 수익 구간으로 전환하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 때문에 제가 hb테크놀러지에 대한 소통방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우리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는 지속적인 하락을 불러주고 있습니다. 이런 하락 구간에 여러분들 hb테크놀러지만 대응하고 있다? 이거 말이 안 되는 거죠. 제가 그래서 우리 여러분들과 실질적으로 매수 매도 타점을 공유하면서 여러분들과 실질적인 어, 계좌 관리를 하고 있는 저의 계좌들을 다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자, 오늘 리가켐바이오 이 종목도 지금 신고가를 다시 한번 찍어내면서 여러분들 엄청난 수익 구간 주고 있고요. 특히나 오늘 어떤 종목 매수했죠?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맞아요. 우리 주식시장 예상 전략 여러분들께 장 전에 말씀을 드리면서 자, 시초가 단타 예상 급등 종목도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말씀을 드립니다. 자, 시초가 매매 단타 예상 종목 누구나 따라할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따라한다? 여러분들 저와 똑같이 이렇게 종목을요, 여러분들 아홉 시 전에 말씀을 드리면 그냥 시장가로 여러분들 장 전에 체결해 놓으면 알아서 체결하고 어, 우리 수익 구간에 알아서 매도하는 기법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여러분들과 똑같이 일 차 매수를 진행했습니다. 자, 예스이십사라는 종목 오늘 한번 보겠습니다. 오늘 여러분들과 똑같이 매매를 했기 때문에 자동 매매 일지를 보게 되면 매매 내역 마크 조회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세요. 눌러보면 어떻게 매도했죠?
일 차 매수 이후에 여러분들 삼 퍼센트, 오 퍼센트 그리고 십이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냈습니다. 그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꼭지점 잡아냈는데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이때 여러분들께 자, 예스 이십사 여러분들 금일 일단 들고 가겠습니다라고 말씀드렸지만, 자, 마지막으로 삼 차 매도를 통해서 십이 퍼센트 수익권 챙기고 여러분들 절대 들고 가지 마세요. 수급 비상 걸렸습니다. 라고 여러분들과 함께 뭐다? 맞아요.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공유해드렸다. 자, 매수 매도 내역 공유하자마자 뭐다? 여러분들 어, 이렇게 꼬꾸라지기 시작했다. 꼬꾸라진 주가가 단 한 번도 회복하지 못하고 지금 엄청난 하락 구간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 단 한 번의 대응입니다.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하냐에 따라서 우리나라 시장 어떻게 살아남을 수 있는지, 어떻게 맞아요, 수익권 챙길 수 있는지 완전히 달라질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일곱 종목 매수하면서 우리 시월달 사십사 퍼센트라는 수익 구간 챙기고 있는데, 지금 영상 보시는 우리 여러분들, 우리 여러분들이라면 에이치비 테크놀로지에 대한 어, 실시간 대응과 그 다음에 어떤 종목들 잡아가면서 계좌회복을 실질적으로 해야 되는지 이런 것들 궁금하신 분들은요, 제가 지금 소통방 참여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영상 보신 여러분들 어떻게 들어오신다? 어, 여기 제 번호를 영상에서만 말씀드리고 있거든요. 어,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테크, 테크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우리 에이치비 테크놀로지의 어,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면서 여러분들과 똑같이 저의 매수 매도 타점 공유하면서 우리 계좌 쌓아나가는 소통방 초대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너무 쉽죠? 이 너무 쉬운 방식을 통해서 여러분 들어오셔서 이 혜택 놓치지 마시고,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하고 있지만 무엇보다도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십팔 회 투자자산 운용사로 활동하고 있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에 들어갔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사실과 팩트체크를 전달해드리고 책임감을 가지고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부담 없이 어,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럼 본격적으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hb테크놀로지 같은 경우 일 차 상승 이후에 눌림 구간이 발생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제가 왜 일 차하고 이건 이 차가 되지 않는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맞아요. 일 차 상승의 가장 중요한 건 바로 거래량입니다. 거래량이 여러분들 거래 대금이 무려 사백억이 터졌고, 그 다음에 이 양봉 구월 구일 월요일날 양봉은 백육십억이 터졌기 때문에 약 오백육십억, 육백억 정도가 여기에 지금 들어와 있다. 일 차 바닥을 잡아가는 파동이 나왔다. 그런데 여기서 제일 중요한 건 그렇기 때문에 맞아요. 이렇게 박스권을 여러분 칠 줄 알아야 돼요. 거기다가 가운데 선을 긁어볼 줄 알아야 됩니다. 여기에 추세라는 게 있습니다. 그러면 한눈에 봐도 여러분 딱 알고 알 수가 있겠죠. 아, 여기 가운데서 치열하게 싸우다가 어떻게 된다 여러분들? 그렇죠. 돌파가 나왔구나. 근데 돌파 이후에 어떻게 된다? 안착할 때부터 어떻게, 어디까지? 그렇죠. 이 양봉의 중간선과 함께 오늘 제가 아까 말씀드린 사백억의 시가까지 정말 중요한 선이 겹쳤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부터 눌림 구간을 공략해서 보다 이 추세선을 따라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를 진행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리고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재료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여러분들 집중하셔야 됩니다. 제가 우리 외국인들과 기관 그리고 투신 연기금이 좀 많이 들어왔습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요. 바로 HB테크놀로지가 지금까지 수혜를 받았던 재료가 여러분들 뭐다? 그거 맞아요. 여러분들이 먼저 알고 계셔야 돼요. 무슨 말이냐면 HB테크놀로지가 지금 추가적인 상승세 이후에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줬습니다. 그렇죠? 일 차 파동 이후에 눌린 구간 깨졌고요. 그 다음에 이 차 파동이 나왔는데 이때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구간 챙겼기 때문에 한번 저의 매수 매도 내역들을 공유해 드릴 건데, 자 보세요. 여러분들 제가 어떻게 쓸어 담았어요? 여기에서 일 차, 이 차, 삼 차, 사 차, 오 차, 육 차 매수를 했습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육 차 매수를 했어요. 왜? 맞아요. HB테크놀로지의 이것! 유리기판에 대한 수혜가 끊이지 않는다면 추가적인 호재가 분명히 나올 수 있는 기업이기 때문이다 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자, 육 차 매수를 통해서 우리 단가 어떻게 맞췄어요? 이 삼천삼백 원에 맞췄고요. 우리 본전에서 일 차 매도했고요. 그죠? 그 다음에 몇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이십사 퍼센트 수익 구간에서 여러분들 엄청난 물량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구간 단단히 챙겼습니다. 왜? 물량을 많이 모아놨기 때문에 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자, HB테크놀로지는요. 끝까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나 유리기판으로 올라갈 거야 라고 했는데, 그러면 여러분들 유리기판에 대한 수혜는 어디서 올까요? 바로 디램 가격일까요? 에이치비엠일까요? 당연히 에이치비엠입니다. 우리 여러분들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에이치비엠이 상승하는 이 조건, 조건은요, 바로 에이아이에 대한 전력에 대한 수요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에 대한 데이터 센터가 이제 막 시작을 하고 있어요. 특히나 구글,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이런 애들이 전부 에이아이 전력에 따른 데이터 시스템, 데이터 정보와 데이터 싸움을 하기 위해서 데이터 센터를 건립하고 있습니다. 무려 아마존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 삼 조를 투입했고, 구글 같은 경우에는 삼십 조가 넘는 데이터 센터를 일본과 걸쳐서 유럽까지 해서 엄청난 센터를 지금 개발해 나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그렇기 때문에 반도체 중에서도 빠르게 처리하면서 열을 빠르게 식힐 수 있는 에이치비엠이 어, 화두가 되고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잘 보세요. 이것도 여러분들 어, 노하우일 수도 있는데, 우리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스케이 하이닉스는요 정확하게 바닥을 짚고 올라가고 있고, 우리 삼성전자 보세요. 삼성전자 어때요? 디램 가지고 고집 부리다가 이렇게 되는 겁니다. 어, 완전히 다른 주가의 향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 싶은 건 에이치비엠의 큰 수혜를 받고 있는 건 에스케이 하이닉스. 에이치비엠이 현대 우리 지금 시대에서 가장 큰 수혜를 받고 있다. 왜? 에이아이 전력 때문에. 자, 그런데 에이치비엠을 사가는 사람들의 입장에서는 뭐다? 에이치비엠이 지속적으로 두 자릿수로 어, 가격이 상승한다 라고 하면 뭐가 부담된다, 여러분들? 그렇죠. 투입비가 당연히 부담될 수밖에 없다. 그러면 이 투입비 원가 상승을 잡기 위해서 에이치비엠을 만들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는 어떤 걸 할 수밖에 없다? 그렇죠. 원가를 내릴 수 있는, 그러니까 가격이 두 배 정도 상승할 때 더 많이 남길 수 있는 무언가가 만들어져야 돼요. 그래서 나오는 게 바로 유리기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드렸냐면 에스케이 하이닉스와 주가가 똑같은 향상을 보여주고 있다. 이거 잘 들으세요. 지금 칠월 중순부터 떨어지기 시작했어요. 에스케이 하이닉스가 hb테크놀로지 칠월 중순부터 정확하게 떨어지기 시작했습니다. 거기다가 hb테크놀로지도 쌍바닥을 찍어내면서 뭐다? 다시 한번 주가가 turnaround 하고 있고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똑같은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즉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에이치비엠의 가격 상승에 대해서 움직이고 hb테크놀로지도 에이치비엠을 선택하고 있는 에스케이 하이닉스의 가격 상승에 의해서 화두되고 있는 유리기판에 올라가고 있다는 거 말씀드릴 수 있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여기서 전략 매도하면서 여러분들 여기선 지켜보고 있는 이유는 뭐예요? 그렇죠. 추세가 깨졌기 때문에. 자, 아무리 좋은 종목도 추세가 깨졌다면 뭐다? 크게 한번 하락할 수 있기 때문에 이때 동안 어떤 테마가 돌았어요? 우리나라에. 그렇죠. 이때는요, 다시 한번 코로나가 재창고를 했고요. 이때는요, 다시 한번 에이아이라든 전력, 그리고 개별 테마, 전쟁 관련주, 유전 관련주, 뭐 우리 운송 관련주, 이런 애들이 다시 한번 추가적인 상승세를 보여줬고, 그 다음에 어, 통달해서 바이오 애들이 정말 큰 상승을 보여줬습니다. 자, 이럴 때 우리는 어떻게 했다? 그렇죠. 그런 종목들 잡아가면서 리가켐바이오, 지에스글로벌, 우리 엘에스 에코에너지 이런 종목들 잡아가면서 여러분들과 맞아요. 수익권 챙겼습니다. 즉 지금 hb테크놀로지로만 고집 부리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 계신다면, 아니 물려 계신 분들 계신다면요, 지금 이 자리에서 이제서야 매수 타이밍 왔을 때 이때 시드가 없어버리면 안 됩니다. 시드, 그러니까 여러분들 돈을 먼저 확보하시고 매수 맥점에 들어가서 여러분들 수익 나고 수익 극대화할 수 있는 그런 여러분들 될 수 있게, 그리고 실시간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빠져나올 수 있게 도움을 드리는 제가 소통방 운영하고 있으니까요. 지금 영상 보시는 hb테크놀러지 주주 여러분들은 어, 누구나 참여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다는 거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어떻게 들어오신다고요? 어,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만 말씀드리고 있는 제 번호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테크 에이치비 테크놀로지의 소통방 어, 참여 도와드리고 있으니까요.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서 우리 에이치비 테크놀로지만이 끝이 아닙니다. 다른 종목들도 매수 매도 타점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이 소통방에서 실질적인 계좌 회복할 수 있게 도움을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이 도움 필요합니다. 계좌 쌓아나가고 싶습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들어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끝이 아닙니다. 우리 여러분들께 선물 하나 드리고자 합니다. 왜? 지금까지 시청해 주셨기 때문에 제가 시월달 일 차 히든 종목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해요. 자, 이 종목도요, 끝까지 집중하시면 최소 십오 퍼센트를 기대해 볼 수 있는 종목인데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뭐 백 퍼센트, 이백 퍼센트 이런 얘기를 합니다. 절대 이런 종목 없습니다. 자, 차곡차곡 쌓아나가는 이 종목 먼저 어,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끝까지 영상 보고 계신 우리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렇게 시월달, 십일월달 히든 종목을 딱 하나 발굴해서 여러분들께 선물로 어, 좀 드리고자 합니다. 자, 우리 같이 매수했던 종목들 한번 살펴보게 되면요. 우리 칠월달 히든 종목이었던 셀바스 에이아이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 구간 나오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자, 팔월달 히든 종목 우리 한국비엔씨였습니다. 한국비엔씨는 일 차, 이 차, 삼 차 매수까지 진행하면서 십 퍼센트 수익 그리고 십오 퍼센트 수익 내면서 우리 이십오 퍼센트 수익 구간 만들어냈습니다. 자, 구월달 히든 종목이었습니다. 바로 지에스글로벌, 지금도 잡고 있는 우리 대장주입니다. 대장주, 대왕고래 프로젝트 대장주를 잡아가면서 여러분들 일 차 매수 이후에 급등, 급등 꼭지점에서 매도하면서 우리 이십일 퍼센트 수익 구간 챙겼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았기 때문에 이렇게 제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칠월달 히든 종목 셀바스 에이아이 정확히 여러분들과 함께 매수했던 구간 여러분들 이렇게 공개시켜 드릴 수가 있겠고, 두 번째 팔월달 히든 종목 한국비엔씨 같은 경우에도 저의 매수 매도 타점들을 정확하게 공개시켜 드리면서 어떤 구간에서 매수했는지 확실하게 보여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구월달 히든 종목 우리 지에스글로벌도 일 차 매수 타점 정확하게 여러분들과 함께 공개시켜 드리면서 여러분들과 함께 매도 타점까지 공유해 드렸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이 있습니다. 요즘 정말 많은 유튜버들 중에서도 저는 그냥 일반 유튜버가 아니라 이십팔 회 투자자산운용사 활동하고 있고요. 자산운용사들 중에서도 수익률 평가 상위 오 퍼센트 안에 들어갔기 때문에 우리 여러분들께 투명하게 방송해 드리고 있다는 점, 어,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이렇게 우리 여러분들과 매수 매도 타점들을 공유하고 있는 이 실시간 소통을 통해서 히든 종목도 그냥 종목만 던져주는 게 아니라 같이 소통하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할 수 있도록 책임감을 가지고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떤 종목이 우리 히든 종목이냐? 바로 이 종목입니다. 자, 팔월 오일날 엄청난 소식 속에 서킷 브레이커까지 걸리면서 엄청난 지수 하락이 보여줬습니다. 바로 경기 침체에 대한 우려 때문에 팔월 오일날 엄청난 하락이 나왔었죠. 그뿐만이 아니라 구월 육일날 에이아이 버블 아니야 라고 하면서 엄청난 하락 속에서도, 엄청난 매도 속에서도 여러분들 뭐다? 이겨낸 종목입니다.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지수를 이겨낸 종목들을 무조건 집중하셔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런데 그 종목이 삼 개년 연속 순수익이 증가되고 있고 유통비율 육십 퍼센트로 큰 손이 충분히 드리블을 할 수 있는 종목이며 저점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하면서 외인들의 미친 매수세가 등장합니다. 여러분들 에이아이 버블 때문에 누가 나갔다? 외국인들이 나갔는데 외국인들이 매수한 종목 집중 또 집중할 필요가 있겠죠. 거기에 어떤 테마가 있냐? 바로 전력과 반도체의 교집합을 가지고 있는 이 종목, 에이아이 때문에 전력난 어, 끊이질 않죠. 그 다음에 에이아이 하면 반도체 절대 죽을 수가 없습니다. 이 테마의 교집합을 갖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테마의 수까지 받아볼 수가 있는데요. 어떤 종목이냐고요? 맞습니다. 차트를 가지고 왔습니다. 폭등전 매집봉이 지속적으로 등장을 했고요. 그리고 뭐다? 팔월 오일, 구월 육일 날 엄청난 하락폭을 미친 듯한 상승세로 하루 만에 회복한 종목입니다. 폭등전 마지막 매수 기회가 될 수 있는 삼각수렴의 끝지점을 돌파 후 안착하고 있는 종목입니다. 자, 수급도 한번 살펴볼 건데요. 수급을 보시게 되면 코스피, 코스닥 다 빠지는 외국인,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죠? 그렇죠. 든든한 매출이 있기 때문에 외국인과 기관들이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출과 테마, 테마와 수급이 폭발하고 있는 종목, 한쪽으로 쏠리지 않는 수급은 대세 상승의 첫 번째 조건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 종목을 가지고 왔는데요. 이 종목을 가져가고 싶다. 이 종목 칠월달, 팔월달, 구월달 이후 시월달 히든 종목이 궁금합니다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바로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딱 한 통 남겨주시면 여러분들께 소중하게 문자 발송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종목만 띡 던져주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과 함께 소통하면서 히든 종목은 어떻게 매수해야 된다? 그렇죠. 대응이 정말 정말 중요하다 라고 하면서 우리 수익 극대화할 수 있게 소통방도 운영하고 있기 때문에 이 매매 타점방도 초대해드리면서 여러분들의 매수 이유와 매수 타점들 다 말씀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우리 여러분들도 꼭 받아가시면서 차곡차곡 계좌 회복하셨으면 좋겠는데, 제가 우리 여러분들 본업도 있으시고 일상생활도 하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생계도 지키셔야 되고요. 그런데 이 종목들 언제 발굴한다고요? 맞습니다. 본업하고 있는 저한테 맡겨주시고, 요즘 우리나라 시장 정말 내놓으라는 사람 정말 많죠. 그런데 그런 사람들이 진짜 자격 있는 사람들이나 어, 의심 한번 해볼 필요가 있겠고, 제일 중요한 건 맞습니다. 이런 종목으로 일확천금 번다. 이런 종목으로 확실하게 인생 역전한다. 그런 소리 하시는 분들은요, 절대 문자 보내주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왜냐면요, 요즘 같은 힘든 세상에서 여러분들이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차곡차곡 계좌 회복을 노리는 여러분들 되셔야 된다. 그렇기 때문에 전 여러분들께 어떻게 대응하에 따라서 완전히 수익권 달라질 수 있겠지만 터무니없이 오십 퍼센트가 올라갑니다. 백 퍼센트 올라갑니다. 절대 그런 말 안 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종목 갖고 가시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꼭 이 부분 명심하시면서 여러분들 꼭 소통방 들어오시고 대응을 통해서 여러분들 수익 극대화하시는 그런 여러분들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요, 다시 한번 이 종목 어떻게 받는다고요? 음, 여기 제 번호가 있습니다. 공일공 팔일일오 오일일일 문자로 네, 기회, 기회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요, 여러분들께 어, 기회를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여러분들의 계좌지킴이 투자자산운용사 이 대표였습니다. 감사합니다.